안녕하세요. 필리핀 집밥남입니다. 오늘은 필리핀 간식으로 준비했습니다. 자, 식사하시죠. 이 필리핀에서는 이 판싯칸톤에다가 요 깔라만시를 뿌려서 먹더라고요. 이렇게.
필리핀에 있는 한국 사람들은 소주에 깔라만시를 넣어서 즐기시더라고요. 이거 야식으로 즐기기에 딱입니다.
이건 한국 사람이 먹을만 합니다. 이거는 꼭 일본 야끼소바 같아가지고 우리나라로 치면 팔도 비빔면 정도 됩니다. 이 나라에서는.
This is dynamite. We I made this. You try.
제발 자주만 해주세요.
이게 아, 한국으로 치면 고추튀김인데 안에다가 소세지하고 치즈를 넣었어요. 이건 참 먹을만 합니다.
여기서는 튀김을 만들 때 밀가루 대신 rice paper를 사용하는데 아주 바삭거립니다.
이건 먼저 보여드렸던 Lumpia, 옆집에서 또 샀죠.
아, 이게 삼 년 전에는 오 페소였었는데 지금은 십이 페소나 하네요. 우라질.
이건 아마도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는 음식들일 겁니다. 아, 오늘이 추석인데 필리핀에서 라면 먹고 있네요. 아이고, 내 인생아. 참고로 필리핀에는 추석이 없습니다.
It's all.
그래, 많이 먹어. 그래야 키 크지. 참고로 저희 집사람 키가 작습니다. 바삭하는 소리가 아주 맛있게 들리네요.
아, spicy chili.
Mm.
맵기가 딱 청양고추입니다.
Delicious.
맛을 떠나서 자주만 해달라니. 아주 싹싹 다 먹네요. 필리핀에서는 조금 남은 거 안 먹던데. 고추튀김에 치즈 넣고 한번 해보세요. 아, 이거 정말 먹을만 합니다. 아침에 화상통화로 제사는 지냈지만 마음이 편치 않아서 먼산 보게 되네요. 이제 슬슬 배도 불러오고. Thank you, salamat.
아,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뵙죠.